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하고 같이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132회 2교시 서술형 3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하수관로 공사 문제가 나왔네요. 하수관로 공사 시 수행하는 성능 보증 방법의 종류, 이제 한 가지만 물어봤죠. 이런 경우에는 2페이지에서 대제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빠르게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유형은 전형적인 이제 공법 유형이 되겠죠. 그래서 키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성능 보증을 하는 목적이 있겠죠. 아니면은 성능 보증 방법의 선정 절차도 한번 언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러한 성능 보증 방법에 이제 종류가 있겠죠. 그 종류 중에서 두 가지를 선정을 해가지고 보증 방법에 대한 비교표를 한번 써볼 수도 있고요. 네, 종류는 시공 보증과 준공 보증 이렇게 한번 언급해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증 방법 중에서 한 가지를 선정해서 관리 방안을 조금 집중적으로 언급을 할 수도 있고요. 실험 사례라든가 성능 시험 후에 오류를 발견한 경우도 있겠죠. 이때의 조치 방안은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요새 이제 스마트하고 연계하는 게 많이 강조가 되고 있죠. 이제 이런 것들도 보증 방법을 한번 언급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제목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물어본 게 있겠죠. 성능 보증 방법의 종류를 이렇게 한번 처음에 쓰고요. 그 다음에 이 종류 중에서 성능 보증 방법의 특징을 두 가지를 가지고 가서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중에서 침입수 시험 관리 방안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조금 집중적으로 한번 써보는 이러한 방향으로 잡아봤습니다. 먼저 성능 보증 방법의 종류는 시공 보증이 먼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검사는 CCTV로 한다든가 경사 검사라든가 부분 수밀 시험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압 시험이 있겠죠. 요거는 압송관로가 해당이 되고요. 변형 검사인 경우에는 이제 연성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공 보증이 또 있겠죠. 요거는 CCTV하고 수밀 검사를 같이 병행하거나 부분 수밀 검사, 그 다음에 내시경 조사가 있겠죠. 육안 조사나 이제 염료 시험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성능 보증 방법의 특징은 이제 시공 보증 방법하고 준공 보증 방법을 두 개를 비교를 한 겁니다. 그래서 대상은 신설이나 교체 관로가 해당이 되고요. 준공 보증은 전체나 또는 부분 보수 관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사 수량이 있겠죠. 이제 시공 보증은 전체 대상 관로가 되고요. 준공 보증은 대상의 5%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기 같은 경우에도 시공은 이제 시공 중, 준공은 이제 준공 전에 이제 시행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허용률 같은 경우 이거는 이상계수가 없어야 되겠다. 이게 이제 허용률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입수 시험의 이제 관리 방안은 어떻게 되느냐. 요거 이제 침입수 시험 모식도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상류측, 하류측이 이렇게 있고요. 비수 에어플러그가 이렇게 있겠죠. 연결관, 비수 에어플러그, weir 이제 이렇게 있겠습니다. 요거 모식도도 하나 가져가시면 되겠죠. 요거를 가지고 이제 시험의 중점 관리 방안 세 가지만 뽑아보면은 상류측에 지수를 한 다음에 하류측의 유량을 측정을 한다. 그리고 강우 직후에는 시험을 피하여 실시를 하고요.
CCTV 조사를 병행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